안녕하세요. 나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해변주택 이것도 안 할 거면 집 짓지 마라. 네, 제가 지난 이 시리즈죠. 어떻게 보면 이 전원주택, 네, 타운하우스. 그래서 일 편에서 전원주택의 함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이제 분양형, 단지형 전원주택, 예, 문제점이 백만 가지가 넘습니다. 궁금하시면 예, 지난 영상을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 시간에 말씀드린 게 그래도 뭐 굳이 예, 전원주택에서 사셔야겠다면 네, 지금은 공급 과다에 예, 급매가 폭증하고 할인 분양이 도래했기 때문에 월세 전세로 이제 사시다가 마음에 드시면 한 일 년, 이 년 있다가 싸게 매입하시라는 게 두 번째 영상이었고, 세 번째 영상은 뭐였냐? 그래도 네, 뭐 그런 건 뭐 일 년, 일 년, 이 년 있다 뭐 반값이 되던 말던 나는 지금 살아야겠다 라는 분들은 네, 매입하실 때는 이런 전원주택 타운하우스류는 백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부동산 엠지엠, 네, 추가 수수료 이 부분이 껴있기 때문에 네, 영업사원한테 한마디로 좀 사-, 간단히 말씀드리면 갑질을 하라는 얘기, 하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매수자는 절대 갑인 시장이기 때문에 현재 전원주택 및 타운하우스 시장은 그래서 싸게 예, 매입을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만약 일, 이 년 후에 하시더라도 예, 이 방법은 그대로 통용이 되겠죠. 여기까지가 삼 편이었고, 그런데 뭐 댓글이나 뭐 이제 메일로 문의를 주신 분들 중에 이제 직접 네, 토지를 이제 보시고 직접 지으시는 분들, 네, 짓는 건 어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건 제가 답을 해드릴 수가 없죠. 입지도 알 수 없을 뿐더러 뭐 일일이 컨설팅 해드리기는 힘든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네, 사실은 이런 단지형, 분양형, 그렇죠. 이런 분양형 전원주택 타운하우스보다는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네, 이런 거 직접 네, 지으시는 거를 더 낫다고 생각은 해요. 그런데 나, 직접 짓게 되면 낫긴 한데, 예, 여러 가지 이제 하셔야 될 게, 예, 반드시, 반드시 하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대단히 번거롭고, 예, 귀찮은 일이 되겠지만 그래도 직접 네, 집을 지으신다고 하시면 제가 이 영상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을 꼭 숙지를 하시고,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여기에 이제 그 덧붙여서 뭐 여러 가지 뭐 다른 게 있는데 그건 뭐 다음 시간에 하든지 어쩌든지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무조건 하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네, 토지 매입을 먼저 하셔야겠죠. 뭐 돌아다니시다가 난 이, 어, 여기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근처 네, 부동산에 가셔서 뭐 얼마나 돼요? 뭐 시세도 물어보면서 땅이 어디에서 어디까지요? 그러면 부동 거기 뭐 이런 데 있는 부동산 분들은 대부분 네, 복덕방에 가깝기 때문에 예, 여기서 저기예요. 예, 여기서 저기라니 이게 말인지 막걸리인지 그렇죠. 그래서 하, 토지를 매입하시기 전에 무조건 하시, 측량을 하셔야 됩니다. 측량.
한국국토정보공사에 네, 여기 독점이에요. 엘엑스 독점입니다. 여기에 맡기시면 저렴한 가격에 토지를 측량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땅의 정확한 토지, 네, 그래서 그 내용을 아셔야겠죠. 그래서 아셔야 되고, 그리고 이건 뭐 기본적인 내용이죠. 인접대지 사 미터 도로가 있어야 돼 주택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입시설을 저, 파악을 하셔야 되고, 뭐 측량, 그리고 그 인접 그 법과 관계된 이 집을 지을 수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그 앞에 무슨 다른 이상한 쪼가리 땅이 있던가, 아니면 길, 도로가 다른 사람 거든가, 아니면은 뭐 기획부동산 그런 그 이상한 사람들한테 만약에 중간에 껴있으면 아예 그 되지도 않는 땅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게 이런 거에 누가 당하겠냐라고 하는데 당하시는 분들이 꽤 많죠. 그러니까 그 기획부동산 하는 사람들도 먹고 사는 겁니다. 그런 거는 네, 토지이용 규제정보 서비스 국토교통부 산하에서 네, 루리스, 네, 이런 사이트를 운영합니다. 여기에서 조회를 해보시면 다 나와요. 다 나오니까 측량하시고 조회해보시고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 다 보시고, 그리고 또 이제 생각하셔야 될 게 전기, 네, 전기입니다. 이게 전기가 들어 전신주에서 이백 미터가 넘어가면 초과 일 미터당 네, 당연히 그 시공비가 들어가겠죠. 이제 전기를 넣는 비용인데 이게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마무시하게 나옵니다. 예를 들면 만약에 뭐 한 대충 뭐 한 팔백 미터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원하시는 땅이. 예, 그러면은 놀라지 마세요. 네, 한 삼천만 원 나와요. 적게 잡아도 삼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상수도, 상하수도가 돼 있는가? 만약에 안 돼 있다 그러면 상수도는 당연히 지하수 파셔야 되죠. 이거 아무리 적게 잡아도 네, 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수도 같은 것도 정화조 시설을 들여서 이제 설치를 하셔야 되고, 이것도 나, 유지비가 꽤나 들어요. 이 경유 유지비. 정화조 만약에 여기 일 년 내내 거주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월에 최소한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기름값이 들어가십니다. 이것도 감안을 하셔야 되죠. 그리고 가스, 토목비는 이제 그 땅에 집을 지을 수가 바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땅을 다지고 뭐 여러 가지 이것저것 공사한 토목비도 예, 꽤나 들어갑니다. 이것도 한 현장 따 자리마다 다른데 뭐 천에서 이천만 원 생각하시면 되시고, 당연히 세금도 네, 많이 들어가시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맨 처음 어, 저 땅에 집을 지어야겠다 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생각하시는 게 그냥 땅값, 네, 그렇죠. 땅값이랑 이제 올리는 네, 건, 건축비 대충 크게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아니에요. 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요, 요 항목만 가지고도요, 많이 들어가는 데는 한 팔천만 원, 네, 적게 들어가도 사천만 원 정도는 들어갑니다. 추가 예산이죠. 이건 무조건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토지 매입하실 때 가장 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대출이 얼마나 나오는 토지인지. 그러니까 여러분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 감정평가를 할 수가 없겠죠. 그 땅을. 그리고 누군가 뭐 그 땅에 대해서 잘 아는 인근의 부동산이나 아니면 뭐 업자 이런 사람들은 네, 돈 때문에 예, 여러분들의 뒤통수를 칠 가능성이 네, 약간이라도, 대부분은 선량하신 분들이지만 네, 일부, 일부, 저는 일부란 말을 참 많이 해요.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뒤통수를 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네, 거, 필요에 따라서 거짓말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대출이 얼마가 나온 토지인지를 보는 게 제일 이제 그 토지의 값어치를 보시다 이게 정상적인 토지인지 뭐가 뭐 문제가 많은 토지인지 간단하죠. 은행 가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은행에 가셔가지고 아니면 그 관련된 기관에 가셔가지고 이 땅이 대출이 얼 아니면은 그냥 좀 그 말빨 말빨이라 그러죠. 그 그런 게 약간이라도 자신이 있으신 분은 딱 쳐 봤을 때 그 부동산에서 그냥 저거 대출 얼마 나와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그 반응 보고 네, 충분히 캐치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매입을 하시게 되면 이건 뭐 나중 얘기긴 한데 건설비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있으면 나머지는 대출로 가능하세요. 돈이 있으면 대출 받으실 필요는 물론 없겠지만 뭐 허그 및 여러 기관에서 진행을 합니다. 허그는 분양 보증만 하는 회사가 아니죠. 굉장히 국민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좋은 일을 많이 하는 기관이니까 이런 데 가셔서 대출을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또 이겁니다. 아무리 많이 조심하셔도 네, 사기꾼들은 여러분의 주머니를 털어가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고 털어가는 방법을 하루 종일 연구하는 인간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네, 그 위장을 기가 막히게 잘할 수가 있다 이거죠. 그래서 항상 이런 토지를 매입하실 때는, 이런 땅이죠. 여기 있는 이 땅을 매입하실 때는 주택 신축 불가시 네, 계약 파기라든가 그런 특약을 반드시 넣어서 네, 그 사람이 떳떳한 사람이면 이 특약을 넣는 것을 거부할 이유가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뭐 이런 특약을 넣는 걸 저한다거나 뭐 말을 음, 막 우물쭈물 한다거나 네, 그럼 뒤도 안 돌아보고 다른 곳을 찾아보셔야겠죠. 그래서 토지 매입하는 부분 네, 이런 거를 반드시 스스로 네, 다른 사람한테 절대 맡기지 마십시오. 그 부동산, 뭐 인근 부동산에 다 막 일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 계속 말씀드리지만 게, 대부분의 네, 중개사분들은 선량하신 분들이지만 네, 아닌 분들도 있어요. 돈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설계입니다. 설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가방이라 그래요. 허가방. 대한민국은 방이 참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건축 설계사, 뭐 허가방도 이제 그 설계사가 아닌 분들은 아니, 아니 건축사가 아닌 분들은 아니에요. 건축사세요. 근데 허가방이라 그래서 이제 그 허가만 받기 위해서 예, 이런 이게 대표적인 이제 허가방에서 해주는 도면인데 간단하게 통과만, 예, 승인만 받기 위해서 이제 되게 간단하게 매우 심플하게 도면만 살짝 이 건축사가 직접 하지도 않죠. 밑에 있는 실장들이 해요. 어쨌든 이런 것만 해주는 허가방이 있고, 이제 제대로 하는 분들은 이제 건축 설계 도서라 그래가지고 이거보다 한 열 배, 네, 한 열 배는 디테일한 이제 하는 게 있어요. 근데 허가방, 허가방이 왜 생겼냐 하면 이제 건축 설계비가 생각보다, 여러분 생각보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고, 만약에 좀 이름도 있고 디자인이 많이 들어갔어요 이러면 생각보다 네, 굉장히 비싸세요. 막 이것저것 다 원하는 대로 넣으시고 막 이러면 네, 한 사천만 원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허가방이 생긴 거죠. 이거는 평에 뭐 한 대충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 십만 원 치면 만약에 뭐 한 서른네 평, 서른여섯 평 이렇게 보면 네, 뭐 한 삼백오십만 원에서 네, 싼 데는 삼백오십, 그리고 약간 신경 써주는 데는 뭐 한 사백, 오백 받아요. 그러니까 금액 차이가 이제 꽤 크기 때문에 허가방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수요가 있으니까 공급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허가방이라는 게 생겼어요. 그런데 허가방은 꼭 나쁘고, 네, 제대로 하는 건 좋은가? 꼭 그런 건 아니죠. 이건 뭐 당연히 가기 전에 이 철근 콘크리트 알씨, 알에스로 할 건지 경량 철골로 할 건지 목조로 할 건지, 이거는 뭐 다른 그 전원주택 유튜버 분들이 실제 지어보신 분들의 경험담 보시면 그분들이 너무너무 자세하게 잘 해놓으셨기 때문에 그거 보시면 되실 거고요. 저는 지금 법관계 이런 걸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싸다고 꼭 나쁜 건 아니고 비싸다고 꼭 좋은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공업자에 연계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다수예요. 네, 그러니까 뭐 어디까지 여러분이 참여를 할 것인가, 어디까지 맡기고 어디까지 참여할 것인가, 그리고 시공업자 성향 파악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허가방 도면을 좋아하시는 업자분이 계시고요. 제대로 한 걸 또 좋아하시는 업자분이 계세요. 그리고 그러니까 조율이 돼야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은. 그러니까 이 허가방 도면으로 만약에 진행을 하게 되면 이 업자분이 신경 쓸 게 꽤나 많아지겠죠. 여기 들어가는 장애 뭐 이런 거의 디테일, 가구의 디테일, 뭐 창호 쪽에도 뭐 그냥 여기는 허가방 도면은 그냥 숫자만 띡띡띡띡 써놨기 때문에 디테일한 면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면 이분이 여러분 건축주와 의사소통을 굉장히 많이 하셔야겠죠. 그렇지. 시공업자분이 중간에 이제 트러블이 있을 가능성도 높아지고, 그런 거를 기꺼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거 질색팔색 하시고, 아, 그 좀 했으면 맡겨요 막 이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집을 짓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랑 사이가 틀어질 필요는 네, 일도 없어요. 아무리 마음에 안 들어도 이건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기분 나빠지게 만들 필요가 없죠. 그래서 성향 파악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까지 개입을 할 것인지 일일이 나는 이러신 분들 있죠. 그 뭐 자기 방 같은 거에도 어느 물건 어느 위치에 있고 막 이런 거 세팅하기 좋아하시고 위치 잡는 거 좋아하시고 인테리어 꾸미는 거 좋아하시고 이런 분들은 허가방 도면으로 하시면 안 되겠죠. 네, 건축 설계 도서 받으셔가지고 그러면은 이 시공업자도 도서 받아보는 순간에 아, 각오를 하는 거죠. 이분이 어떤 성향이, 이 건축주는 어떤 성향이다. 그리고 그거에 걸맞게 견적을 여러분한테 던질 겁니다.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잘 돼 있어야 이 업자도 여러분이 얼마만큼 개입할지를 알아야 나중에 트러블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쿨하시게 그냥 이 허가방 도면 띡 던져주시고 아, 잘, 잘만 해주십시오, 이렇게 계약이 됐어요. 그럼 이 시공업자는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관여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런데 나중에 관여하시면 어떻게 되겠어요? 네, 기분이 상하겠죠. 네, 사람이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런 거를 다 생각을 하셔서 도면 자체도 이제 허가방 걸로 할 건지 제대로 하실 건지 다 여러분이 얼마만큼 내 집에 네, 이런 디테일한 면에 대해서 관여를 할 것인지를 정해 놓고 네, 이런 거를 다 일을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허가방 도면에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아예 잘해주세요 뭐 이렇게 하고, 시공업자의 성향도 자기가 그냥 수, 대충대충 알아서 하시는 분이고, 거기에다가 만약에 그 업체마저도 최대 평단가를 이제 광고를 해서 그 광고 금액대로 어 여기 최, 최저가 얼마라면서요. 그리고 그 금액에 이렇게 시공을 하시면은 어떤 물건이 나오냐, 마이너스 옵션 아파트가 나와요. 마이너스 옵션 아파트가 어떤 꼬라지인지 알고 싶으시면 네, 인터넷에서 마이너스 옵션 아파트 검색을 해보십시오. 어떤 꼬라지인지. 네, 그렇게 나옵니다. 네, 그리고 자재. 네, 자재가 그러니까 대부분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동주택이고 크게 크게 들어가고 이제 감리도 뭐 이런 것도 굉장히 규제가 많기 때문에 장난질이 안 통하죠. 아, 뭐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단독주택, 전원주택, 뭐 해변주택 같은 경우에는 네, 모르면 당합니다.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이. 딱 봐도 그냥 입이 떡 벌어지죠. 이게 근데 자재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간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아까 말씀드린 허가방 도면 수준에서 그냥 나오, 딸려 나오는 자재 자료도 이만큼이 나와요. 그래서 딱 보시면 한 채잖아요. 한 채. 그리고 이런 전원주택, 뭐 해변주택 하시는 분들은 이 자기 혼자만의 힐링, 이런 휴가, 뭐 이런 그런 삶을 중요시 하는데 이 자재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뭐 부실시공으로 유명한 네, 뭐 빼먹지요라든가 뭐 그 사랑 뭐, 예, 그 동물 그려진 그 닭 그려진 그 아파트라든가 그런 데 들어가면 네, 그 부실로 유명하죠. 그런 데로 들어가셨다 그래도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빠져나오실 수라도 있어요. 네, 이, 삼 년 있다가라도. 근데 여기는 한번 들어가시면 예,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전원주택, 해변주택, 타운하우스는 환금성이 거의 제로에 가깝기 때문에 안 팔린다는 얘기예요. 잘 안 팔립니다. 그러면 이거 끝까지 이 자재 한번 잘못 들어가시면 네, 끝까지 끌고, 끌고 안고 죽으셔야 됩니다. 이 물건들은. 그렇기 때문에 게다가 이거는 공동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법에, 예, 치, 법에 이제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이 물건이라 장난질이 너무나도 쉽습니다. 여기에서 장난질이 제일 많이 들어가는 데가 바로 이 자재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수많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성향이 관여하기 좋아하셔서 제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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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신 부분이면 이거보다 한 더블이 있다고, 두, 두 배가 넘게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재 부분만. 이거 하나하나, 네, 하나하나 브랜드 하나하나 전부 다, 네, 다 그 회사를 가서 다 샘플을 보실 수는 없겠지만 최소한 인터넷에 네, 네, 네이버 같은데 업자판이, 업자가 판치는 네이버 말고 구글에다가 네, 다 일일이 다 검색해서 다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이런 허가방 도면을 즐겨 하시는 이런 업자분들은 이 넘겨주신 요런 사진 자료들 있잖아요. 이거랑 맞아야 되잖아요. 그죠? 그게 당연한 건데, 네, 대한민국은 당연한 것도 당연 잘 안 되는 경우가, 네, 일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늘 사진은 늘 맨날 쓰던 사진 쓰고 이것도 맨날 쓰던 거 쓰고 그래가지고 이게 몇 번 이렇게 세, 세네 번 이렇게 이 일을 돌리다 보면 안 맞아요. 야, 안 맞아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다 맞춰보시고 다 알아보시고 이, 이 자재가 여러분이 이 뭐 여름에만 있을 건지 아니면 일 년 내내 계실 건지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다 이게 다 맞춰, 맞추셔야 됩니다. 다 맞추셔야 돼요. 그리고 이 자재비로도 많이 해먹기 때문에 뭐, 뭐 다른 거 막 이런 것도 바꿔치기도 많이 하지만 시세라든가 이런 걸 전부 다 챙기셔야 됩니다. 벌써 깝깝하시죠? 네, 깝깝해요. 이 스스로 네, 집을 짓는다는 게 굉장히 깝깝한 일입니다. 남을 돈을 내 돈 주고 관리 감독을 하지만 정말 그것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너무나도 시간이 많이 들고 너무나도 스트레스를 많이 들고 항암제를 네, 한 박스는 사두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앞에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제일 중요해요. 공사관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런 그 좀 부실하신 분들이 이렇게 넘겨드리는 공정표, 네, 넘겨드리는 게 있어요. 이거 받으실 거예요. 아마 만약에 진행을 하시게 되면. 그리고 뭐 얼마 얼마 금액 견적서를 받겠죠. 예를 들면 뭐 여기 이렇게 쭈루루루룩 있지만, 네, 크게 보면 뭐 가설, 철거, 토목, 골조, 마감, 설비인데 크게 뭐 이렇게 띄고 이렇게 띄고 이렇게 띄고 이렇게 묶고 크게 보면 한 네 가지, 네 파트 정도가 되죠. 그 파트별로 나눠서 이제 금액, 파트별로 금액을 청구하거나 아니, 아니면은 월로 금액의 파트에 맞게 월 단위 그 공정을 딱딱 끼워 넣어서 이쯤엔 좀 강행을 하겠죠. 이 파트와 삼 파트는 내 하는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러면 요런 것만 주면은 여기서 일단 거르셔야 돼요. 여러분이 여기에서 필요한 게 뭡니까? 요 각 파트별 얼마 들어갈지 금액 따로 줘요. 따로. 이런 그 굉장히 그 여러분이 피하셔야 될 업자들은 이 공정표랑 금액을 따로 줍니다. 그 비교하지 말라 이거예요. 너무 많이 알면 다 자기가 안 좋다 이거죠. 근데 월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써있고 이렇게 써있고 이쪽에 금액이 요 요 요 요 항목별로 쫙 깔려 있고 요 아래 언제까지 진행률 몇 프로에 보통 뭐 그거는 뭐 계약하시기 나름이지만 일반적으로는 월별로 네, 이렇게 금액을 받아요. 그러면은 언, 여기 이렇게 그럼 진행률에 따른 금액은 얼마, 여기까지 해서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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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 해서 이게 한눈에 들어와 있는 자료를 만 있으셔야지 일정 관리가 가능합니다. 대한민국 그 회사 다니신 분들은 알 거예요. 아니면 그 하청을 줘보셨던 분들이나 때 텐션 관리, 일정 관리를 안 하시면 네, 그분들은 한 끝도 한도 없이 나태해지, 나태해지거나 다른 마음을 품습니다. 그 원청이 네, 저 사람이 원청이 생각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면 하청이 뭐 무슨 생각을 하는지 뻔한 거죠. 하나하나 다 챙기셔야 됩니다. 하나하나 다 챙기셔야 돼요. 공정표는 네, 이게 순서표가 아니에요. 순서표가 아니. 근데 그 사람들이 던져주는 건 네, 순서표죠. 순서표를 공정표로 바꾸셔야 됩니다. 그리고 점검을 늘 하셔야 되고 그 기준 및 그에 따른 그 금액 청구가 맞게 진행이 되는지 작업 일지 항상 달라고 하셔가지고 점검하셔야 돼요. 이런 좀 굉장히 이제 레벨이 낮거나 좀 좀 속된 말을 쓸게요. 학고방 같은 업체들은 작업일지도 제대로 안 하는데 요구하셔야 됩니다. 요구하셔야 됩니다. 아, 우리는 그런 거 안 해요. 그러면 다른 업체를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거를 제대로 이렇게 만들어서 한눈에 보시고 파악하고 관리 감독을 할 수 있게 자료를 달라고 하셔야 됩니다. 제대로 된 업체는 당연히 처음부터 그런 자료를 주겠지만 이 다 요구하셨을 때 계약 전이죠. 계약하기 전 이런 자료를 해달라고 했었을 때 요구하셨을 때 당연하죠 라고 말을 하고 그간 그 사람들이 만들었던 자료를 샘플, 포트폴리오 같은 거를 달라고 하셔서 꼭 보셔야 됩니다. 이 단계에서 거부감을 걸러지는 업체는 이 사기는 모르, 아, 그건 좀 아니고 약간 부실한 업체다. 네. 거르셔야 됩니다. 거르셔야 되는 업체라 이 업체를 이렇게 선정을 잘 하시고 당연히 자료를 요구하셨으면 자료만 믿고 아 뭐 그래도 내 돈 주고 이런 업체에서 깐깐하게 잘 골랐으니까 잘 하겠지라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매일매일 검사 점검하시고 매일매일 전화해서 쪼면은 그건 좀 그렇죠. 대한민국 정서상 그렇게 아니더라도 최소한 삼, 사 일에 한 번씩은 점검을 하셔가지고 사진을 받아본다거나 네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나중에 이 사람들이 제대로 안 됐을 때 절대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것도 지-, 그리고 여러분이 좀 그 패기가 좀 있으시고 <laughs> 네, 좀 말빨도 자신 있으시고 사람을 잘 부린다. 네, 그런 사람을 잘 그걸 하는데 하신 분들은 네, 이 단계별, 단계별의 특약 하나씩 걸어버리세요. 그냥 언제까지 얼마, 언제까지 얼마. 가능합니다. 공부 많이 하시고 하면은 이것도 가-, 굉장히 가-, 거부감 있다 그러시면 에, 업자는 많습니다. 다른 업체 찾아가셔서 하실 수 있는 업체 선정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파트 아니죠. 여러분 스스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일도 많아지지만 내 업체 선정에 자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래서 이런 것도 요구하실 수가 있다. 네, 그렇습니다. 굉장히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 네, 깝깝하시지만 하셔야 돼요. 안 하면 이런 이쁜 집이 아니라 네, 여러분이 평생 팔리지도 않는 스트레스, 네, 암을 유발하는 항암제가 필요한 물건이 득 하고 네, 적은 돈이면 말도 안 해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요약을 해드리면 토지관리, 네, 설계관리, 자재관리, 공사관리 전부 다 스스로, 물론 실무는 돈을 받은 저 사람들이 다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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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리는 전부 다 스스로 하셔야지, 하나라도 소홀히 하시면 이상한 네, 결과물을 납, 제 채널명이 나쁜 부동산이죠. 이 나쁜 부동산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노후와 그 안락한 삶, 은퇴 후 삶, 퇴직 후 삶, 힐링 이런 걸 위해서 이 준비하셨던, 싸지도 않죠. 네, 토지비 뭐, 뭐 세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각종 인입비, 인입비 쪽만 몇 천만 원 들어가요. 그 번외로 여러분 생각하시는 거, 거기에다가 무슨 뭐 바베큐라도 모두 깔고 모두 깔고 모두 깔고 하시면요, 그냥 토지비, 건축비 빼고도 억이 넘어갑니다. 그 몇 억짜리 물건이에요, 이게. 몇 억짜리 물건이 여러분이 단지 귀찮아서, 네, 귀찮아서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파트는 네, 뭐 오억짜리 아파트 했는데 망했어요. 망했습니다. 근데 삼억이 돼도 삼억은 건지잖아. 이건 오억 들여서 해가지고 일억도 못, 못 건지는 물건이 나옵니다. 한번 잘못 지으면 <clears throat> 나중에 만약에 파실 거예요. 팔아도 어떻게 제값, 제값이나 받, 반값이나 받겠습니까? 반의 반값도 못 받습니다. 그래서 토지관리, 설계관리, 자재관리, 공사관리, 이거는 시작하시기 전에 필수로, 네, 필수로 무조건, 무조건, 네, 스스로 다 공부하셔가지고 파악하시고 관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이 뒤에 뭐 이 뭐 입지가 어떻고 교통이 어떻고 풀벌레가 많고 바닷바람이 뭐, 뭐 자연환경 이런 건 그 뒤에 문제입니다. 그 뒤에 문제. 그건 나, 그건 스스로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시고, 이거는 네, 돈과 법과 관련된 문제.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하나도 빼먹지 않고 엄정하고 엄밀하게 관리할 자신이 없으시면 네, 집 짓지 마세요. 집 짓지 마십시오. 이거 진짜 기본의 기본만 말씀드린 겁니다. 이거 할 각오가 안 쓰시면 아무것도 안 할, 이것도 안 할 거면 집 짓지 마세요. 지으시면 차라리 제가 이게 그동안 세-, 계속 그렇게 그렇게 비난을 하고 <laughs> 나쁜 부동산이라고 했던 그냥 분양형 전원주택 매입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잘못 지으시면. 네. 특히 해변주택 정말 정말 이건 변수가 일반 전원주택보다 네, 한 삼십 퍼센트 더 많아요. 각오를, 단단한 의지와 각오를 하시고 하셔야 되는 물건 되겠습니다. 다음에 뭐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게 영상을 만들지 안 만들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근데 이건 필수적인 부분이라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